그림자를 덮고 자다. 심우기. 달빛 별빛 드는 날, 창문에 비치는 대추나무. 외로운 나는 당신이 주신 나무 그림자를 덮고 밤마다 곤히 잠듭니다. 네, 안녕하세요. 임상현 소설가입니다. 오늘은 심우기 시인님의 그림자를 덮고 자다 라는 시낭송을 하며 오늘의 삼 분 고사성어를 열어가고자 합니다. 분백대록입니다. 첫째 뜻은 분을 희게 바르고 먹으로 눈썹을 까맣게 그림, 화장을 한다는 뜻입니다. 또는 곱게 화장한 미인을 뜻합니다. 분벽사창, 하얗게 꾸민 벽과 비단으로 바른 창, 아름다운 여자가 거처하며 아름답게 꾸민 방을 뜻합니다. 분서갱유, 중국 진나라 시황제가 학자들의 정치 비평을 금하기 위하여 서적을 불사르고 유생을 생매장한 일을 뜻합니다. 불가사의, 사람의 생각으로는 헤아려 알 수 없이 이상하고 야릇하다는 뜻입니다. 불가형언, 말로는 다 표현할 수가 없음이라는 뜻입니다. 불가근, 불가원, 경계하는 사람은 가깝게 하지도 말고 그렇다고 해서 멀리 하지도 말라는 뜻입니다. 불가항력, 사람의 힘으로 저항을 하거나 막아낼 수 없는 일을 뜻합니다. 곧 천재지변 따위를 말합니다. 불감청 고소원, 감히 청하지는 못할 일이나 본래부터 간절히 바라다 라는 뜻, 굳이 청하지는 않지만은 본래부터 바라던 바라는 뜻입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대단히 수고하셨습니다. 내용이 좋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멋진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